시로가 다시보기 수익 창출을 꺼놨더라고요. 지금까지. 나는 몰랐어. 나 오늘 알았어. 왜요, <laughs> 왜요, 왜. 아니, 어쩐지 맨날 통계가 날라와요. 근데 이제 거기에 0원이라고 떠가지고 난 돈이 안 벌리나 보다. 지금 안 벌리나 보지. 이러고 있었거든요? <laughs> 근데 매니저님이 시로님이 수익 창출을 꺼놓으셔가지고 제가 급하게 켰거든요? 이러시더라고. 아니! 나 정말 왜요, 왜요, <laughs> 왜요, 왜요, 왜. 맨날 0으로 나오는데 이상한 낌새를 못 느끼셨니? 그래서 네, 저는 그냥 제가 돈을 못 버는 줄 알았어요. 이렇게 알았지. <laughs>
그렇게 열심히 저작권 피했는데.
그니까! 그니까! 난 그게 제일 억울해. 저작권을 그렇게 피했는데. <laughs> 너무 억울해. 오늘은 저작권 때문에 다시보기 없어요. 뭐 이랬는데.
마시로 돈 바보만 하면 양주.
에휴. 나 바보가. 왜요, 왜요, 왜, 왜요, 왜요, 왜.